영상 설명란에 있는 링크로 월드를 다운받아 주세요.
스티브 코딩.
이 월드는 교육용 에디션에서만 플레이가 되겠습니다. 더블 클릭으로 실행하면요, 교육용 에디션에서 바로 불러와집니다. 자, 이렇게 월드에 들어오면요, 여러분들 C키 코드 작성기를 열어서 일단 코드를 활성화 시켜 줘야 됩니다. 자, 튜토리얼 완료죠. 완료 버튼을 누르고요. 여러분들이 코드를 한번 보고 싶으면 이 상태에서 한번 소스 코드를 어, 확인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그냥 플레이하는 것도 의미가 있을 겁니다. 자, 시작 버튼 누르고요. 자, 시작이라고 채팅창에 입력을 해주세요. 자, 그럼 게임이 시작이 됩니다. 생명의 섬을 살려라. 탄소 중립 활동으로 점수를 모으세요 라고 되어 있죠. 자, 지금 이 섬은요, 이렇게 사막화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점수를 모으면요, 어, 이게 사막이 없어지고 녹지가 덮어질 겁니다. 아, 물론 수동으로 이렇게 뭐 없애는 건 아니고요. 어, 미션을 해결하고, 어, 그리고 또 추가적인 탄소 중립 활동으로 점수를 얻어야 됩니다. 자, 미션 일부터 해결을 해볼까요? 자, 분리수거 미션이네요. 자, 분리수거를 하자. 자, 여러분들 쓰레기 상자가 저기 위에 있습니다. 자, 저는 여러 번 플레이했기 때문에 능숙하게 하고 있죠. 자, 맞게 잘 넣어야 되는데요. 캔류는 캔류에, 쓴 휴지는 일반 쓰레기, 새우깡 봉지는 여기고요. 아, 물통 여기네요. 그죠? 캔 여기. 자, 이렇게 수거를 올바르게 해야 됩니다. 만약에 실패를 했다면 곡괭이로 다시 파야 되고요. 자, 돌아왔죠? 자, 한 번 더 수행은 못합니다. 미션 일은 일회용 미션입니다. 자, 한 번에 성공을 하면 좋지만 만약에 실패하면, 어, 다시 수행하러 가도 됩니다. 자, 미션 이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션 이는요, 사막화로 녹지가 없어지고 있다라는 거죠. 자, 모래 블록을 없애는 미션입니다. 이거는 순식간에 진행이 됩니다. 십 초의 시간이기 때문에, 어, 모래만 없애야 되고요. 이게 잔디 없애면 점수가 깎입니다. 그죠? 아, 벌써 종료됐어요. 예. 좋습니다. 자, 지금 현재 점수 이십칠 점이네요. 이 미션이 사막화 미션은요, 한 번 더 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미션 삼으로 일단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난이도 하와 상이 있는데 환경 파괴되고 있다. 아, 생태계를 파괴하는 사람을 없애라, 이런 얘기인 것 같습니다. 자, 하를 가면요, 장소가 바뀌고 일단 이거 잘 챙겨 입고요.
그 다음에 사과도 이렇게 먹고. 자, 삼십 초 시간밖에 없습니다. 시간 동안 최대한 이 환경 파괴범들을 돌려보내야 됩니다. 죽을 수도 있는데 죽어도 괜찮아요. 죽으면은 다시 하면 됩니다. 자, 삼십칠 점 얻었고요. 자, 또 없나요? 어, 돌아왔습니다.